그 이른바 윤석열 검찰 고발 사주 의혹 사건의 실체가 밝혀졌습니다. 이 사건의 실체가 뭐라고 생각합니까?
글쎄, 저도 뭐 보도된 내용 이상은 알지 못합니다. 지금
박지원 국정원장이 주도한 대선 개입 불법 정치 공작 사건입니다. 어제 에스비에스 여덟 시 뉴스 보셨습니까?
보질 못했습니다. 예.
피피티 한번 봐주십시오. 이 사건 제보자 조성은 씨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사실 구월 이일이라는 날짜는 우리 원장님이나 제가 원했던 거나 배려받아서 상의했던 날짜가 아니다. 그냥 이진동 기자가 뭐 치자고 이런 식으로 결정을 했던 날짜고 그래서 제가 사고라고 표현했다. 이런 인터뷰 내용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우리 원장님은 누구라고 생각합니까?
예, 맥락으로 보면 예, 국정원장을 말씀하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이 발언 보면은 박지원 국정원장과 조성은 씨가 보도 날짜를 두고 상의했다는 그런 의미예요. 이거 다르게 해석할 여지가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laughs> 의원님 뭐 그런 판단을 저보고 요구를 하시면 제가 뭐라고 답을 할 수가 없지 않겠습니까? 이 내용은 제가 당사자도 아니고
뭐, 뭐 아니 상식적으로 판단하면 다 알 수 있는 문제인데 아마 입장이 곤란해서 그렇게 답변하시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닙니다. 뭐 상식적인 판단이 있다 하더라도 또 제가 정부를 대표해서 와 있는데 의원님 그걸 또 함부로 예단해서 말씀드릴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좋습니다. 한편 뉴스버스 이진동 발행인은 제이티비에서, 제이티비씨에서 조 씨와 보도 시점에 의견 차이가 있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것을 보면은 조성은 씨 발언과 앞뒤가 딱딱 들어맞아요. 소위 고발사주 의혹을 일찍 보도하려고 했던 것은 뉴스버스 측이고 이걸 좀 늦춰서 대선 임박한 시점에 보도하려고 했던 것은 박지원 원장 측입니다. 이 에스비에스 인터뷰에서 조성은 씨가 박지원 국정원장의 관계 그리고 뉴스버스의 보도에 박지원 원장이 개입했음을 은연중에 실토한 것이라고 보이는데 어떻습니까?
예, 지금 뭐 지금 제가 알기로는 뭐 국정원장께서 뭐 그런 일에 관여할 그런 상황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만,
제가 또 하나 제보 받았거든요. 박지원 원장과 아주 가까웠던 측근 전직 의원인데 이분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조성은 씨가 이 사건 관련 자료를 보도 전에 박지원 국정원장에게 사전에 보내줬다고 얘기하는 것을 들었다. 이런 얘기 들어본 적 있습니까?
뭐 저는 전혀 예, 그럼 전문입니다만, 예.
이 조성은 씨 발언을 보면 이 사건은 명백한 국정원의 정치 개입이자 국정원의 공작 게이트라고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윤석열에 의한 고발 사주가 아니라 박지원에 의한 정치 공작 사주다. 이렇게 규정 지어도 무리가 없겠죠.
<laughs> 제가 뭐 그렇게 말씀하시면 제가 뭐라고 답변을 하겠습니까, 의원님?
그럼 이 고발 사주 의혹 사건의 핵심이 뭡니까?
김웅 의원과 손준성 검사 사이에 이 고발장 등 관련 자료를 전달했는지 여부인가요? 아니면은 손준성 검사에 대해서 윤석열 총장이 지시 개입 또 보고를 받았다는지 여부입니까? 어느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뭐, 예, 전체 지금 현재 보도된 내용으로 보면 아무래도 검찰총장이 검찰 조직의 어, 일부를 이용을 해서 정치 개입을 시도했다라는 게 그게 핵심처럼 보이는데,
그렇죠. 그러니까 사주가 되려면 윤 총장이 지시했느냐 관여했느냐가 핵심이죠.
뭐 그런 부분들은 아마 예,
그거를 사주를 주장하려면은 그가 관여했던 조그마한 아주 작은 정황 증거라도 제시를 해야 되는데 뉴스포스 보도도 그렇고 박범계 법무부 장관을 비롯한 또 민주당의 인사 어느 누구도 이 윤석열이 관여하거나 지시했다는 조그마한 증거, 정황 증거도 지금 제시 못하고 있습니다. 그거 알고 계시죠?
뭐 지금까지 보도된 바에 의하면 어, 그런 게 없다고 아직까지 보고 알고 있습니다만은 그 공수처가 어, 이번에 무슨 영장을 발부하고 하는 과정이 어떤 판단에 근거가 있었는지는 제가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여권이 공격하는 유일한 근거가 뭐냐? 손준성 수사정보정책관이 윤석열 검찰총장의 최측근이다. 그래서 손 검사가 한 일을 검찰총장이 모를 리 없겠다라는 추정에 기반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손준성 검사가 최측근이라는 주장은 그 당시 상황을 고려한 것이 아니라 사후에 만들어진 정치 프레임입니다. 작년 일월 달에 추미애 장관이 윤석열 총장을 식물총장으로 만들기 위해서 대검 간부진들 다 교체를 했어요. 그 손준성 검사 전임자인 김유철 수사정보정책관이 육 개월 만에 지금 쫓겨왔습니다. 그때 소-, 윤 총장이 유임시켜달라 그랬어요. 김유성 검-, 김유철 검사를. 그런데 작년 이월 달에 발령받아서 사월 삼일 날 이 일이 일어났잖아요. 이월 팔 일에 발령받았는데 손준성 검사가 두 달도 채 안 되는 시기에 윤석열 총장의 최측근이 됐다? 추미애가 인사한 사람이 이거 믿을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도대체? 한번 화면 봐주시기 바랍니다. 드루킹 댓글 조작 공작 사건으로 누가 재미를 보았다고 생각하십니까? 총리께서는.
어,
김경수 지사입니까? 문재인 후보입니까?
예, 지금 의원님 뭐 지금 아직까지 예, 제가 이 문제에 대해서 뭐라고 판단하기는 그런데요. 뭐, 뭐 질, 질,
아니, 김경수 지사가 문재인 후보 수행팀장인데 이 년 징역 이 년 확정 판결을 받았어요.
네네.
그럼 결국 수혜자가 최대 이익을 본 사람이 문재인 후보죠. 이 사건을 갖고 문재인 후보 여론조작 사주 의혹이라고 부른다면 총리께서 동의하시겠습니까?
뭐 그렇게 판단할 수 없는 또 반증이 워낙 또 많지 않습니까?
아, 그러니까 동의 못 하시잖아요.
네.
그 다음에 청와대 울산시장 부정선거 공작 사건으로 한병도 전 정무수석, 백원우, 박형철 등 청와대 비서관 여섯 명이 기소가 됐습니다. 이 사건으로 이익을 본 사람이 누굽니까? 한병도입니까? 문재인 대통령입니까?
아직 뭐 이건 예, 지금 아직까지 지금 재판 계류 중인 걸로 알고
울산시장 당선으로 영남의 정책 기반을 확보했다는 점에서 최대 수혜자는 문재인 대통령이에요. 이 사건 갖고 문재인 대통령이 사주했다, 이렇게 비판하면 받아들일 수 있습니까? 다음 피피티 월성원전 일호기 경제성 평가 조작 공작 사건으로 문재인 정부의 초대 산업부 장관과 또 산업정책 비서관이 기소가 되었어요. 이 사건 문재인 대통령이 사주했다, 이렇게 야당이 주장하면 받아들일 수 있습니까?
뭐 이 문제는 예, 아직까지 뭐 이제 아직 뭐 지금 저, 예.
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최측근이라는 이유만으로 사주했다라고 야권에, 여권에서 주장을 하니까 제가 이 주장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총리님? 그런데 이 앞에서 제가 열거한 사건들은 확정 판결 받았거나 기소됐거나 한 사건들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 대통령과의 관련성을 다 부인하는 게 여권 아닙니까? 그런데 사주했다는 아무런 정황 증거도 없는 상태에서 어, 그런 정치적 공격을 하는 것이 그게 과연 가당, 가당치 않은 일입니까?
뭐 의원님 조금 이건 이제 사건이라는 것도 다 흐름이 있을 테니까 또 진행이 되다 보면 의원님 주장하시는 게 아, 맞는지 혹은 지금 뭐 공수처가 어떤 근거를 가지고 했는지 하는 게 다 또 드러나지 않겠습니까?
그 다음에 이 의혹이 사실이라 주장하려면, 주장하려면요, 윤 총장 입장에서 이런 일을 벌일 만한 이익이나 합리적 이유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 고발장 내용을 보면은 윤 총장 부인의 도이치모터스 사건, 한동훈 검사의 채널A 사건이 명예훼손이라는 거예요. 근데 두 사건 다 당시에 서울중앙지검에서 수사를 했고 지금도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당시 서울중앙지검장이 누굽니까? 대표적인 친문검사 이성윤 검사장이에요. 그 자기와 어, 반대편에 서 있는 이성윤 검사장에게 자기 부인과 자기 측근을 보내서 수사받게 하고 싶겠습니까? 이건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거죠. 또 모 언론사의 정보보고에 의하면은 이재명 후보 캠프에서도 이 사건 관련자를 입수해서 터뜨리려고 했는데 너무 빨리 나간 거예요. 윤석열 후보가 국민의힘 공식 후보로 확정된 다음에 하려고 했는데 그 일찍 나와서 당황했다는 얘기가 들려옵니다. 저도 기자한테 들었어요. 이거 들은 바 있습니까?
뭐 전혀 뭐 들은 바 없습니다. 예.
김대업 사건은 정치 공작이라는 거 잘 알고 계시죠?
뭐 결국 나중에 뭐 대법원에서 그런 판결이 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제보자 조성은 씨 실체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게요.
작년 총선 앞두고 브랜드 유파트는 정당 창당 과정에서 허위 당원 명부를 만든 전력이 있고요. 회사 운영하면서 중소기업 진흥공단에서 천만 원 대출 받아가지고 이게 다 연체하고 있습니다. 미납된 국세가 오백만 원 있고요. 또 금전에 외제 고급차를 구입했고 용산에 위치한 고급 아파트 겸 오피스텔로 이사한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그런데 이 정도 재력이 있는 사람이 돈 천만 원, 오백만 원이 없어서 신용불량 사태에 빠졌다는 게 이해가 안 가는데 이 자금 출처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예, 뭐 의원님, 내가 제가 이 내용이나 이 개인에 대해서 알지 못하기 때문에 뭐라고 답변 드릴 수 없습니다.
그 박지원 원장과 조성은 씨가 정치적 수양딸이라는 보도가 나오고 있고 또 그 이상의 관계라는 얘기도 있는데 들어봤습니까?
뭐 저도 그냥 어, 언론 보도를 보았을 뿐입니다.
총리님 의원 시절에 티비 토론 나가신 적 있죠?
예, 예, 몇 번 나갔었습니다. 예.
그때 누가 수행하나요?
뭐 보통 예, 보좌관이든 비서관이 누가 한 사람 따라가죠.
보좌진이 하죠. 그런데 박지원 원장이 티비 토론 나가거나 또 국정원장 가기 전에 티비 토론 나갈 때 누가 수행한지 압니까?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조성은 씨가 수행했습니다. 피피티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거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거? 상식적으로 납득이 갑니까 이게? 그리고 두 사람 간의 관계가 에스엔에스에도 나왔는데 이것도 언론에 많이 보도가 됐습니다. 그 다음에 뉴스버스의 최초 제보한 시점 칠월 이십일일과 첫 보도 구월 이일, 사일, 팔월 십일일 롯데호텔 삼십팔 층 고급 일식당 모모야마에서 두 사람이 만난 거 알고 있죠? 박 원장과 조성은 씨가.
예, 언론에 뭐 보도된 거는 보았습니다만, 예.
예. 또 윤석열 후보가 고발사주 의혹 관련 기자회견을 했던 지난 구월 팔일 저녁에도 둘이 또 만났다. 이런 제보가 있습니다. 롯데호텔 삼십이 층 소공동 그 국정원장 안 가가 있다는 얘기를 들어보셨습니까?
뭐 저는 모르고 있습니다만, 예.
조성은 씨가 국정원장, 국정원장 공간에도 드나들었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런데 국정원장이 작년 총선에서 야당인 국민의힘 선대위 부위원장을 만났던 조성은 씨와 이런 잦은 만남을 했다는 자체가 과연 적절한 처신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마 뭐 국정원장님께서 판단이 있으셨겠지만, 예, 뭐 제가 뭐라고 그런 사적인 만남에까지 뭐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 없는 것.
국정원장이 이 문제에 대해서 해명을 해야 됩니다. 그다음에 피피티 한번 봐주시면요. 그 언론 보도에 따르면은 그 조 씨가 휴대전화 화면을 캡처한 시점이 칠월 이십일일인데, 어, 그때는 손준성 본인만 보이고 고발장 전문대는 다 끊겨서 보이지 않고요. 하여튼 팔월 십일일 전후에서 팔월 십일일 박지원 원장을 만났는데 그 전후에서 계속해서 캡처를 합니다. 이거는 결국 뭐냐? 박지원 원장 만남 전후에서 중요한 자료들이 집중적으로 오고 갔고 박지원 원장의 그런 코치가 있었다라는 반증으로 보이는데 어떻습니까?
예, 뭐 의원님, 예, 저로서는 뭐라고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예.
국가정보원법에 의하면 국정원장이 정치 개입 못하게 돼 있죠.
뭐 못하게 돼 있을 뿐만 아니라 저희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는 일체 국내 정치 사찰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박지원 원장과 조 씨가 윤석열 후보를 겨냥해서 의혹 보도 날짜를 상의했고 또 뉴스버스의 중요한 자료를 건네준 날이 박지원 원장과 만난 팔월 십일일 전후에서 일어났고 두 사람이 자주 연락하고 만나는 동안에 조 씨가 윤석열 후보를 비판한 에스엔에스 인터뷰를 꾸준히 해왔다는 이걸 종합해 봤을 때 이거는 박지원 원장이 개입했다 이렇게 보는 것이 저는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총리로서 대통령께 건의해서 박지원 원장에 대해서 본격적인 수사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마 뭐 박 원장께서는 스스로 뭐 그런 문제에 대한 어, 자기 어, 입장을 밝히지 않겠나 싶습니다. 근데 지금까지 나온 걸로 보면 어떤 쭉 과거에 그 박 전 원장이 당 대표로 있던 시절에 최고위원이었기 때문에 그런 서로 간에 알게 된 거고 어, 이렇게 도움을 받았다는 거지 무슨 의원님께서 말씀하시는 그런 다른 어떤 정치적인 이유로 만난 건 아니다. 그렇게 지금까지 나온 거죠.
아니, 조성은 씨가 자백을 하지 않았습니까? 뉴스, 뉴스 인터뷰에서 자백을 했고 실토를 했지 않습니까? 아, 그리고 박지원 원장이 누굽니까? 김대중 전 대통령님의 자기가 정치적 계승자라고 자처하신 분 아니겠어요? 근데 김대중 전 대통령님이 어떤 분이에요? 국정원의 전신인 중앙정보부에 끌려가서 고문당했던 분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그런 사실을 잘 알고 있는 박지원 원장이 원래 좀 음습하고 음흉한 그런 이미지가 있지만은 이런 식의 노골적인 정치 개입을 하고 어? 정치 공작을 해서 되겠습니까? 문재인 대통령을 위해서도 저는 사퇴함이 맞다고 보는데 총리께서 건의할 생각이 없습니까?
뭐 이 문제에 대해서는 워낙 의원님이 가정을 해서 말씀하시니 제가 뭐라고 답변드리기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윤석열이 사주했다라고 주장을 하려면은 앞에서 열거한 사건에 대해서 문재인 대통령이 책임지십시오. 그러면 윤석열로 하여금 책임지게 하겠습니다. 그럴 자신 있습니까?
예, 뭐 그건 예, 의원님, 예.
왜 답변을 못해요? 자신이 없으니까. 아무 근거도 없고 아무 증거도 없고 그냥 의혹제기만 하면 대수입니까? 아, 그렇다고 그걸 믿을 국민이 있습니까? 이런 어리석은 행동으로, 이런 어리석은 행위로 대권을 다시 연장하려는 이런 음모를 꾸미는 민주당이야말로 저는 석고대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총리님 고생하셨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한 인터넷 매체에서 시작된 의혹 보도는 이제 명백한 정치 공작이자 국정원의 대선 개입 사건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제보자와 박지원 국정원장의 수상한 관계가 하나씩 하나씩 드러내고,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들이 언론 보도 시기를 상의했다는 사실도 밝혀졌습니다. 이들이 만남 전후로 보도의 근거가 된 자료가 대량 전송되었습니다. 고발 사주를 위장한 국정원장 주도의 대선 개입, 불법 정치 공작 사건입니다. 민주당과 검찰, 공수처, 국정원이 모두 가세한 목적은 오로지 윤석열 죽이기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 문재인 정부는 얕은 생각을 버리고 실체적 진실을 빨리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정치 공작으로 흥한 정권, 정치 공작으로 망합니다. 현명한 우리 국민들은 제대로 판단할 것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